한국어로 하는 별의별 한국 이야기.
비빔.
비빔챗. <laughs> 오늘은 진짜 재밌는 얘기가 될 것 같아요.
오.
다들 기대하고 오셨나요?
네.
네, 오늘 주제가 뭐였죠?
네.
오늘의 주제는 TTMIK 선생님들의 소신 발언.
오,
두둥.
오.
따단.
<laughs> 근데 저는 너무 궁금해요. 어떤 소신 발언들을 해주실지.
음,
근데 우리 기왕 이렇게 소신 발언 하기로 했으니까 상대방이 너무 소신 발언을 해도 이렇게 따뜻한 마음으로 <laughs> 들어주기로 해요.
<laughs>
보듬어주고 감싸주고.
네.
아, 너무 놀랄까 봐요?
아, 너무 막 맹렬하게 비난당하면 조금
아,
음,
이렇게 그러니까 보듬어주는 <laughs> 분위기로 얘기를
아,
네.
하면 어떨까요?
아, 네네.
좋아요.
서로를 더 이해해보는 시간.
좋아요, 좋아요. 음.
그런 의미로 승환 씨부터 한번.
저는 하와이안 피자 아세요?
아,
아,
그렇게 파인애플이 따뜻하게 피자나 햄버거에 들어가 있는 걸 좋아하고, 저는 그게 모든 피자집, 모든 햄버거 브랜드에 하나씩 꼭 들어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네, 네네. 오.
그런 메뉴가 하나씩 무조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네.
어. 근데 하와이안 피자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던데요.
그래요?
그래요?
저도 좋아해요.
어.
좋아하세요?
사실 전 싫어해서요.
저도 싫어해요.
아, 그래요?
<laughs> 싫어하는데 왜 이런 피자가 항상 피자 가게마다 있을까 생각을 했었거든요.
아,
저도 굉장히 안 좋아해서 <laughs> 죄송해요. 보듬어 주기로 했는데.
네. <laughs> 근데
어,
<laughs> 예.
사실은 파인애플을 익혀서 먹으면 단맛이 더 많아진다고 해요.
음,
어.
그래서 파인애플 자체를 익혀서 먹는 사람들은 많아요.
음,
파인애플을 그냥 먹을 때 일부러 구워서 먹는 거예요?
그 파인애플 볶음밥 있잖아요.
네네, 맞아요.
그것도 안 좋아해요.
음.
어,
전 좋아하죠.
아,
저도 좋아해요.
어.
근데 이제 캠핑 같은 데 가서 그냥 파인애플을 이렇게 구워서 먹는 경우가 꽤 있어요.
음,
음, 다음에
바나나도 그렇고. 근데 그렇게 먹으면 맛있어요.
그래요?
식사하러 한번 가시죠, 같이.
아, 좋아요. <laughs>
<laughs>
그러면 승환 씨의 도전에 이어서 다음 도전자.
저 비슷한 얘기인데, 저는 초콜릿을 좋아하는, 그러니까 싫어하는 사람을 별로 못 본 것 같은데,
네.
음.
초콜릿은 너무 과대평가되었다라고 생각해요.
<laughs>
어,
저 초콜릿 굉장히 좋아하죠.
어,
저기요, 좀 보듬어 주는 걸로 가자고 했는데, 이렇게 계속 나를 세우면,
<laughs> 아, 맞다. 아, 맞다. 보듬어 주기로 했죠. <laughs>
제일 반대 의견을 많이 이야기하시는데요.
사실 그 소신 발언에 대해서 뭘 얘기해야 될까 되게 고민을 하다가, 그러니까 남들이 대체로 좋아하지만 나는 별로 그런 것들을 얘기하는 그런 맥락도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생각해 본 게, 저는 초콜릿이 사람들이 굉장히 먹으면 행복해지는 음식, 너무 맛있고 너무
음, 음,
음, 음,
달콤한 음식, 모두가 그렇게 좀 생각하고 그렇게 상품도 되게 고가의 상품도 많이 만들어지고 하는데 저는 별로 와닿지 않아요.
음.
음.
오,
그래서 평소에 잘 안 드세요?
네, 초콜릿을 막 찾아서 먹는 편이 아니에요.
음,
근데 저도 좀 비슷한 편인 것 같아요. 저는 단 거 자체를 별로 안 좋아해서 사탕을 주면 잠을 깨기 위해 그냥 억지로 먹는 거?
음,
그리고 심지어 사탕을 먹었다가 잠이 깨면 뱉을 때도 있어요.
아,
<laughs> 그 단맛이 너무 싫어가지고 딱 뱉어버려요.
아,
저는 먹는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으니까 이제 저도 <laughs> 먹을 거에 대한 소신 발언으로 가볼게요. 저는 고기가 너무 좋아요.
아, 코, 오.
<laughs> 근데 고기 좋아하는 사람 많긴 한데 요즘에 대세가 이제 비건 쪽으로 가고 있고, 그리고 고기를 좀 덜 먹어야 된다? 라는 이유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잖아요. 환경적인 이유 때문에도 그렇고.
그렇죠.
근데 그게 알고는 있죠. 물론 알고는 있고 그게 맞고 정말 사람들이 문제가 많다라는 생각은 하고 있지만 고기가 너무 좋아요.
음,
그래서 <laughs> 고기를 안 먹고 살 수가 없는데 약간 그렇게 분위기가 그런 식으로 흘러가니까 고기를 먹으면서도 내가 고기를 좋아하면 안 되는 건가?
음,
약간 그런 <laughs> 생각이 좀
음,
당이 필요한 사람, 고기가 필요한
들어요.
고기가 필요한 사람.
사람.
<laughs> 맞아요.
근데 막 그 비건 움직임이 일어나는 게 막 비인간적으로 다루고 이런 문제들 때문이잖아요.
네.
근데 그런 문제는 안 좋다고 생각은 하지만 맛은 맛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는 있죠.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사실은 환경적인 문제 있는 거를 인식을 했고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다라는 거를 이제 알게 돼서 다행이다 라고 생각해서 동물복지가 잘 된 달걀을 먹고 그런 거 있잖아요.
음, 아, 예, 그쵸.
동물복지 체크돼 있는 달걀 뭐 그런 고기들을 먹으려고 노력하죠.
음, 네.
근데
음,
음,
약간 그렇게 아, 나 너무 고기가 좋아 하면 안 될 것 같은 분위기인 거예요, 요즘은.
아,
그래서 좀 이것도 소신 발언이 될 수 있을까 생각했죠.
음.
완전 소신 발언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laughs> 아, 그 정도예요?
네.
여러분, 오늘 이야기 재미있게 보셨나요? 이 영상의 다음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talktomeinkorean.com으로 와주세요. 저희 웹사이트에는 더 많은 레슨과 함께 내용을 잘 이해하셨는지 확인할 수 있는 퀴즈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